안녕하세요. 오늘은 긴급생활안정자금 사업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사업개요. 긴급생활안정자금 사업은 부채 문제 경감 지원을 통해 청년들의 경제적 자립과 건전한 신용회복을 돕기 위한 사업입니다. 본 사업은 서울특별시 미래청년기획관이 주관하고 있으며 서울시 신용회복위원회 신한은행 협약을 통해 운영되고 있습니다. 지원 내용. 본 사업은 신용회복위원회를 통해 소액금융대출 제도인 서울특별시 한강론으로 운영됩니다. 지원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일 인당 최대 천오백만 원 이내 긴급자금 대출이 가능하며 의료비, 긴급생활비 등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대출금리는 연 삼 퍼센트, 대출 지원 기간은 최대 육십 개월입니다. 지원 대상. 서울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부터 만 삼십구 세 이하 청년 중 다음 두 가지 조건 중 하나를 충족해야 합니다. 첫 번째, 신용회복위원회 채무조정 확정 후 육 개월 이상 변제계획을 성실히 이행 중이거나 최근 삼 년 이내 이행을 완료한 분. 두 번째, 법원 개인회생 인가 후 십팔 개월 이상 변제계획을 성실히 이행 중이거나 최근 삼 년 이내 이행을 완료한 분. 또한 서울시 한강론은 대출 사유에 대한 조건이 있으며 대출 사용처가 본인 또는 부양가족의 대학 학자금, 의료비, 임차료인 경우 대출이 가능합니다. 대출 한도, 대출 금리, 상환 방식 등은 정해져 있으므로 반드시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대출 금액, 생활안정자금, 학자금, 고금리 차환자금, 시설개선자금, 운영자금 모두 최대 천오백만 원 이내이며 개인회생 성실상환자의 경우에는 모든 항목이 칠백만 원 이내입니다. 개인회생 성실상환자는 대출 한도가 최대 칠백만 원입니다. 대출 한도 꼭 확인하세요. 한강론은 누구나 모두 천오백만 원을 빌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얼마나 오래 성실하게 상환했는지에 따라 대출 한도가 달라집니다. 오랜 기간 꾸준히 상환한 사람일수록 더 많은 금액을 빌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삼십육 개월 이상 성실하게 납입 완제한 경우에만 최대 한도 천오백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참고로 개인회생 성실상환자의 경우에는 상환 기간과 관계없이 대출 한도가 최대 칠백만 원으로 정해져 있으니 꼭 유의하세요. 차등 지급 기준은 신용회복위원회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신청 방법. 신청 방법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신용회복위원회 홈페이지 또는 콜센터 일육공공 오오공공 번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 경로는 신용회복위원회 접속 후에 소액금융, 소액금융지원 소개, 대출 종류 서울특별시 한강론 순서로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긴급생활안정자금 이자지원 사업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필요한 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